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 나에게 주어진 가족과 친구들, 사랑하는 이들을 돌아보며 감사드립니다. 그들의 존재 자체가 저에게 축복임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제가 그들에게 온전히 사랑을 전하지 못했던 순간이 있다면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제가 부족한 사랑으로 인해 상처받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 그들의 삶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건강과 평안, 그리고 영혼의 구원을 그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일은 그들 모두가 주님의 은혜를 더 깊이 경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따라 고백하면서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불의와 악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정의와 평화가 이루어지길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 제가 주님의 나라 가치에 따라 살지 못했던 순간들이 있다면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일은 제 삶 속에서 주님의 나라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 속에서도 주님의 통치와 평강이 함께 있기를 간구합니다. 이 밤에 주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대하며 안식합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가 내 마지막 기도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밤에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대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